자, 이건 이제 부분집합을 직접 우리가 구해서 이제 따져보는 문제예요. 자, 집합 A는 팔보다 작은 홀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니까 일단 써보면 뭐예요?
일, 삼,
일, 삼, 오, 칠이지.
네.
자, 이 문제랑은 상관없이 우리 직접 부분집합을 구해보자. 자, 부분집합은 가장 작은 원소 뭐부터 있다고요?
공집.
어, 원소가 하나도 없는 경우. 그 다음 원소 하나짜리가 어, 일, 삼,
일, 삼, 오,
오, 칠,
또 오, 칠 이렇게 되죠. 됐나요? 원소 두 개짜리는 몇 개 나올까요?
일,
일, 삼,
일, 삼부터 시작해서 또
일, 오,
일,
일, 오, 또
일, 칠,
일, 칠,
일, 칠.
삼,
삼, 삼,
그 다음에 일단 일로 시작하는 거 다 끝났지, 그지?
네,
그 다음에 이제 삼으로 되는 거 보자. 삼, 오, 그 다음에 삼, 칠.
삼, 일, 칠,
자, 거꾸로 돌아가는 삼, 일을 할 필요 없어요. 일, 삼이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뭐 있어요?
오, 칠,
오, 칠,
어, 오, 칠. 그래서 모두 몇 개가 있어요, 이렇게?
육 개,
여섯,
여섯 개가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지, 그지? 자, 이번에 원소 세 개짜리 한번 구해보자.
네,
일,
삼,
삼,
삼, 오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생각하자고요. 저기서 원소를 하나씩만 없애서 쓰면 세 개가 되는 거잖아.
네,
그 첫 번째 칠을 없애고, 그 다음에
일,
일,
어, 오를 없애고, 그 다음에
삼, 칠,
이,
일, 오,
어, 삼을 없애고, 그 다음에 일을 없애서 삼, 오, 칠.
일,
그래서 모두 몇 개가 나와?
네,
네 개가 나온 거고.
네 개,
자, 마지막으로 일, 삼, 오, 칠.
오,
자기 자신까지 이렇게 다 구할 수 있지, 그지?
네,
어, 이런 것도 할 줄 알아야 돼요, 사실은. 뭐 학교 시험에, 너희 학교 시험에 낼지 안 낼지는 모르지만 간혹 어느 학교는 보면 아예 부분집합을 다 써라 이렇게 나온 경우도 있어요.
네,
근데 은근히 잘 틀려요. 빼먹거나 뭐 해가지고. 그러니까 뭐 어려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래도 정확하게 할 줄은 알아야 된다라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한번 해본 거야. 뭐 많은 것들은 뭐 안 하겠, 못하겠지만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죠. 자, 근데 첫 번째 이제 일 번 봅시다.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다. 어때요?
맞아요.
네, 이거 맞는 거고요, 그죠? 그 다음에 이 번 일삼오칠은 A의 부분집합이래.
맞아요.
자기 자신도 부분집합이니까 맞죠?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원소가 하나뿐인 A의 부분집합은 네 개래.
맞아요.
맞죠? 원소 하나인 거 네 개. 그지? 그 다음에 원소가 두 개인 A의 부분집합. 두 개인 거 몇 개 있었어 아까?
여섯,
여섯 개 있었죠? 이거는 한 개, 이거 네 개, 이거 여섯 개, 이거 네 개, 요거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잖아.
여섯, 네 개, 한 개,
그지? 음, 그래서 원소가 두 개인 집합 A의 부분집합은 다섯 개 맞고요. 원소가 세 개인 거 몇 개 있어 지금 보니까?
네 개,
네 개 있는데 거기 뭐라고 그랬으니까?
여기.
어, 다섯 개라고 그랬으니까 자, 오 번이 잘못된 거죠. 그죠?
네.
음, 자, 그래서 답은 오 번이다.